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어, 정식한 지 삼십이 일차 되는 에이피티 초복입니다. 오늘 오월 이십구일인데요. 엄청 덥습니다. 엄청 덥고요. 아, 진짜 날씨가 엄청 더워집니다. 초복 잠깐 보실게요. 이게 초복인데 여기는 이제 일 분지 고추는 없어요. 이 낙과가 돼가지고 여기 이 분지 고추고요. 그리고 삼 분지까지 이제 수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일 분지 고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일 분지, 그 다음에 여기 이 분지, 그 다음에 삼 분지, 여기 사 분지까지 이렇게 달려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쭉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리는 시기에 우리가 이제 다량원소들도 많이 필요하고요. 삼십이 일차에 됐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얘네 그리고 에이피티 초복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 겨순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한두 개를 가져가시던, 저는 무조건 네 개를 가져갑니다. 겨순은 네 개를 가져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분지성이 이렇게 잘 나와야 되는데 한쪽이 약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올라가긴 하는데 분지가 이 고추들이 다 비슷해요. 이렇게 다 한쪽의 분지성이 약합니다. 약해서 못 따라가요. 그래서 바깥쪽 그 고추 분지수만 땅땅하게 잘 나가고요. 그래서 분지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걸 어, 보충하기 위해서 겨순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제 에이피티 초복 제가 보여드리면서 미량 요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미량요소 비료에 이게 하이그린이 있는데요. 어, 이게 저는 올해 뜯지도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올해 이제 미끄럼을 하나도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잎재로서 미끄럼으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미량요소고요. 미량요소 어, 하이그린인데 이걸로 이제 줘도 되고요. 자, 이거는 잎재라고 되어 있죠. 잎재는 이제 미끄럼용입니다. 미끄럼으로 이제 토양에 주는 게 잎재고요. 그래서 이제 두둥, 이건 고추 두둥 만들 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주는 것이 잎재 어, 비료고요. 그리고 이게 수용재라고 있습니다. 이 수용재는 이제 물에 타가지고 관주용으로 주던 엽면 시비로 주던 그걸 주는 것을 이 수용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후기에 이렇게 이제 어, 우리가 지금 이제 미량 요소가 부족하다 생각할 때 주는 것이 수용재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거 광고는 아닙니다. 광고 아니고 제가 쓰는 거 그냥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이제 그 액제가 있습니다. 액제. 여기 이제 그냥 액체로 되어 있는 건데 액체 오 리터짜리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미, 순수 미량요소 들어있고요. 아미노산 십칠 종이 들어있고 뭐 여러가지 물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미량요소들을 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수정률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고추가 많이 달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낙화라든지 낙과가 생길 때 조금이라도 조금 줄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기형과가 생기는 것도 줄여주기 위해서 이 미량요소를 씁니다. 그래서 물, 이걸 쓰, 이것만 쓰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쓰는 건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어, 이 미량요소 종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미량, 미량요소를 자기한테 맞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미량요소들은 어, 반드시 입제인지 수용제인지 액제인지 구분하시고요. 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입제는 여기 이제 두둑 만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둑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흙에다가 주는 겁니다. 흙에다가. 근데 저는 올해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까 이제 그 또 설명했듯이 제가 이제 두둑 만들 때 여기는 퇴비든 그 다음에 복합비료든 어 뭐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두둑을 만들어 놓고요. 계속 하우스를 만들다 보니까 비료 자체를 못했습니다. 두둑에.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관주로 밀어주고 그리고 엽면 시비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미량요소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고요. 이제 미량요소를 쓰는 목적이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추가 조금 더 있으면요, 이제 오월 말 유월 달부터 되면은 이 수정이 잘 안 돼요. 고온기에. 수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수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엽면 시비를 한 번씩 해주는 겁니다. 네, 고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삼십이 일차 고추들입니다. 그래서 많이 달려요. 계속해서 지금 이제 대략적으로 일 분지, 이 분지, 삼 분지, 여기는 삼십이 일차이기 때문에 삼 분지까지는 고추들이 거의 다 달렸고요. 그래서 어떤 것도 여기 보실게요. 일 분지, 이 분지, 삼 분지, 사 분지에도 달린 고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 분지 이렇게 달린 고추들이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오 분지, 그 다음에 육 분지, 칠 분지, 팔 분지까지 나옵니다.
아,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래서 미량요소도 한 번씩은 이제 우리가 엽면 시비라든지 관주로 한 번씩 밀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부족하지 않지. 미량요소이기 때문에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조금만 필요한데 그 조금의 어, 영향이 크니까 어, 그걸 해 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니까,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니니까 아, 이걸 보시고 참고를 하시되 자기 상황에 맞게 가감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안 된 고추들은요, 정말로 어린애들입니다. 그래서 한 달이 안 된 고추들은 어, 정말로 관리를 철저하게 잘 하셔야 되고, 그 어린 고추들에게는 이 용법 용량에 맞게 주시면 안 되고 그 용법 용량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여서 주셔야 돼요. 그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난 뒤부터는 이제 그 용법 용량대로 주셔도 되는데, 우리가 너무 많이 과하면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미끄럼 하나도 안 넣었잖아요. 미끄럼을 안 넣고 하니까 오히려 지금 가스 피해가 하나도 없어요. 가스 피해도 하나도 없고 퇴비도 하나도 안 했습니다. 퇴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내, 안 했으니까 어, 가스 피해 걱정 없이 이렇게 키웁니다. 일단은 올해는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 그냥 그대로 했는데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단지 제가 한 거는 화분 포트에 키운 거랑 오십구 포트에 키운 거랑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직접 키운 거니까 그 이제 그렇게 아시고 나중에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고추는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어릴 때에는 너무 많은 비료가 오히려 독이 됩니다. 그래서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는 고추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리잖아요. 이 시점부터는 이제 비료량이 늘어나도 돼요. 왜냐면은 뿌리가 완전히 정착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비료량을 늘려도 되는데, 한 달이 안 된 어린 아이들한테, 이 갓난아기들한테 비료를 너무 많이 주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많이 생깁니다. 퇴비도 마찬가지예요. 퇴비도 너무 과하면은 오히려 얘네들한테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키우다 보면은 고추를 계속 키우신 분들은 어릴 때는 비료를 많이 안 주십니다. 좀 커야 비료를 많이 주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오른쪽은 제가 여기 오이망 작업이 저쪽 다 됐고요. 이쪽은 이제 오늘 오이망 작업을 합니다. 다시. 그래서 제가 얘네들 성장세를 못 따라가요. 일하는 그 속도가 제가 이제 다 못하니까 일단은 최대한 하고, 고추를 보시면은 고추가 계속해서 달립니다. 이렇게 위에. 그래서 어, 자기 고추 잘 보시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꽃잎이 안 빠지잖아요. 이게 이유가요, 그 밤 온도가 아직 십오 도 이상이 안 돼서 그래요. 이게 밤 온도가 십오 도 이상만 되면은 이게 쏙쏙 빠집니다. 아직도 밤 온도가 십오 도가 안 넘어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수정이 되면서 고추가 쑥 못 커요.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떼주면 좋은데 다 못 떼니까 가끔씩 가면서 이걸 이 줄을 한 번씩 이렇게 당겨서 고추나무를 흔들어 주든지, 바람이 불게 해서 흔들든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삼십이 일차 고추 에이피티 초복 보시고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위에도 상당히 좋고요. 고추는 지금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잘 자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